실은 장비가 처음에 들지도 못했어요.
아, 왜요? 무거워요?
화, 정말 무거워요.
음,
그때 당시는 거의 육 개월 정도 촬영 연습을 하고 감독님 최대한 밀어주셨어요.
네,
홈이라도 나와야 될 텐데 그러니까 보이기에 어색하지만도 않고 조금은 좀, 좀 이렇게 좀 나와야 될 텐데 걱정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근데 그래서 저도 운동을 이제 굉장히 스파르타식으로 훈련을 한 거죠.
네, 제대로 나와야 음, 네.
이제 근력부터 팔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까지 이제 그 아령을 이제 들고 연습을 하면서 물구나무도 처음 서봤고요.
어떻게 했어요? 네. 어,
막, 막 뛰다가 그래서 갑자기 이제 그렇게 심하게 운동을 하지 않던 너무나 짧은 시간을 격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건염이 걸렸었어요.
아,
촬영 전에는 이제 부상이 있었어서 사실은 이제 그 시간이 이제 운동선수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좀 헤아릴 수 있지 않았나 싶었던, 사실은 이번 작품에 제가 제일 좋았던 건 작품을 하면서도 그렇고 끝나면서도 그렇고 내추럴, 정말 화장기 없고 항상 이제 화장한 이제 광고 이미지가 좀 강하다 보니까 그런 너무 예쁜 모습으로 예쁜 모습 많이 찾아뵙다 보니까 화장기 없는 얼굴에 정말 내추럴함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눈 화장이고 뭐 정말 전혀 하지 않았었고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.
음, 음, 네, 음, 네, 음.